물놀이와 건강을 동시에 인천 물놀이 천국.
꽃의 향기에 취했다면 이번에는 물의 향연에 빠져보는 건 어떠십니까? 수영은 물론 물놀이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인천 물놀이 테마파크.
여기가 아파트 같은 것 그래요. 무서워 죽겠어요.
특히 초스트레스 여행 바드 슬라이더는 온몸이 오싹오싹 심장이 두근두근, 한 번 타고 두 번을 타도 자꾸만 또 타고 싶어지는 놀이기구보다 더 신나는 슬라이더의 쾌감은 상상 그 이상의 즐거움.
어느 가나 흙놀이터보다 더욱 즐거운 물놀이터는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아이들만의 공간인 지상낙원. 색다른 물놀이 시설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순간,
모처럼의 가족여행, 아이들만 즐거울 순 없다. 어른들은 수중 운동으로 피로를 날리자.
건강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그럼 저처럼 하나, 둘, 하나, 둘.
건강이면 건강, 재미면 재미 모두 즐길 수 있으니 물놀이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 자 누가 있을까? 물놀이는 물론 운동까지 함께할 수 있어 잠시도 지루할 틈이 없다.
물속에서 노니까 애들 운동도 되고 저도 수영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래서 이제 가족 단위로 올 수 있게 참 좋은.
수면장애 극복의 또 다른 비법을 찾아 나선 이곳. 물을 유난히 좋아한다는 인어왕자 박영배 씨. 운동도 물속에서 하는 운동을 즐기시는데요.
여기 수영장인데요. 지금 수영도 물론 제가 조금은 합니다. 조금은 하는데 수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수중에서 하는 운동, 수중에서 하는 운동이 특별한 운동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게 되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렇게 젊은 분들도 요즘은 관절이라는 게 있는데 그 관절을 빨리 낫게 할 수 있고 또 물속에서 그 운동을 하게 되면은 나이 드신 분들, 관절이 심하신 분들은 관절을 갖고 또 칼로리가 2배로 소모됩니다, 이게. 예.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특별한 운동은 수영도 아니고 헬스도 아닌 바로 아쿠아 헬스.
벌써 이 하체하고 상체하고 같이 동시에 물속에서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운동하는 것이 수영뿐이 아니라 이렇게 상체와 하체가 같이 리듬을 맞춰서 하는 그런 운동, 이것도 우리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아쿠아 헬스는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칼로리 소모는 보통 운동의 2배가 되는데 운동 효과가 좋은 건 알겠는데요.
숙면을 취하기 위해선 적절한 운동이나 스트레칭, 그리고 목욕 등이 도움이 되는데 수중 운동의 경우는 그 세 가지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즉 몸을 물에 담그해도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노폐물 배출이 잘 되는데 여기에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게 되면 피로회복이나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남녀노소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코스, 물의 흐름을 이용해.
온몸을 펼치고 움직여라. 바야흐로 춘삼월. 이 운동들을 주목하면 올 한 해가 건강해질 거라네요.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보면 또 운동하는 분들 많잖아요.
단연 시원한 수영장이겠죠? 몸보다 마음이 급한 이분들 수영하러 오셨나봐요?
예, 아니요. 헬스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운동을 하러 온 건지 놀러 온 건지.
놀러 오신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긴 물속에 웬 운동기구들?
어머.
수심 1m 물속에 운동기구를 설치해놓은 아쿠아짐이래요. 아쿠아짐은 수중에서 근력 운동을 하는 건데요. 관절에 무리가 없어서 젊은 층부터 신경통이나 류마티즘 있으신 어른들까지 폭넓게 효과를 볼 수 있대요. 물 좋다고 너무 오래 하면 다음날 몸에 쑤신다고요? 어머나 세상에, 그럼 어떡해요?
수영장에서는 이렇게 아무리 가볍게 운동해도 그 다음날 뭐 막 어깨가 아프거나 통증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이런 거 땀나도 바로 씻어지니까.
수도권 일부 대형 병원에서만 할 수 있었던 수중재활 치료 프로그램이 도내에서도 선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수도권 일부 대형 병원에서만 할 수 있었던 수중 재활치료 프로그램이 도내에서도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수중 운동을 하며 편안하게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어 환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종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60, 70대 할머니들이 수영장 안에서 3, 3, 5, 조를 이뤄가며 발을 맞춥니다. 수십 년째 관절염 등으로 움직이는 것도 어려웠지만 물속에서는 자유자재입니다. 물 밖에서는 엄두도 못 냈던 윗몸 일으키기를 하거나 갖가지 장비를 이용한 운동도 마음껏 해봅니다. 지난달부터 도내에선 처음으로 도입된 수중재활 프로그램에 수중운동과 물리치료를 받으려는 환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저 심장도 나쁘고 머리도 아프고 이 디스크로 한 20년 댕겨서 고생을 했었는데 그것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수중재활 치료를 받기 위해 서울 등 수도권까지 가야 했던 불편이 사라져 환자 가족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33도 안팎의 따뜻한 물에서 운동과 함께 편안하게 물리치료를 받다 보면 고질적인 합병증 치료에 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비만에도 도움이 되고 또 당뇨병 가진 분도 도움이 되고 특히 관절염이나 상하지 마비가 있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수중 재활치료는 또 정서적인 안정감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 그 치료 범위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GTV 뉴스 이종우입니다.
수중 재활운동이 뇌졸중이나 관절염 환자들에게 좋은 효과를 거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졸중이나 관절염 환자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몸에 무리가 오다 보니까 운동을 못해서 병이 더 악화되는 수가 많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위해서 도내에서 처음으로 물속에서 운동을 하며 치료도 할 수 있는 재활 프로그램이 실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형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윗몸 일으키기와 자전거 타기 등 풀장 속에 설치된 기구들로 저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류마티스나 뇌졸중, 관절염, 하반신 마비 등을 앓고 있는 환자들입니다. 평지에서는 산책하기도 버겁지만 이곳에서는 근육이 이완되기 좋도록 풀장의 온도를 맞추고 특수 설계된 수중기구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다지 힘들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 일단 한번 좀 휴식을 취하고 앉아보면은 이게 이 척추뼈가 이렇게 딱딱 맞아지는 소리가 나면서 굉장히 경쾌해요. 몸도 가볍고.
서울이나 일산 등 수도권에서는 이미 보편화됐지만 도내에선 처음으로 이번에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이 수중 재활치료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물속에 들어가서 운동을 할 수 있느냐 하다가 위험한 일이 일어나지 않느냐 이걸 먼저 스크리닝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이러이러한 부류의 환자들은 어떻게 운동을 하라고 그쪽의 치료사를 우리가 훈련을 시켜놨죠.
수중요법은 정신치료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심폐기능이 증진되고 신진대사가 활성화되면서 심리적인 안정감과 더불어 사회성을 기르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세대 원주의과대는 이 밖에도 환자별 프로그램을 세분화하고 아쿠아로빅을 실시하는 등 수중 프로그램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형선입니다.
자, 다음 소식도 김일중 아나운서가 준비를 했죠.
예. 여러분 7330 운동이라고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 이상 운동을 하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국민 캠페인인데요. 근데 지상에서 하는 운동뿐만 아니라 수중에서도 운동을 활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지금은 웰빙 시대, 노는 것도 좋지만 운동이 빠지면 섭섭하죠?
아니에요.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이 물속에 빠지고 더불어 사람들도 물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바깥에보다 물이기 때문에.
땀도 안 흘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이 불문, 장르 불문, 하고 나면 즐겁고 시원한 수중운동, 지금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 수분 섭취가 필수인 운동, 마시는 걸 넘어 이제는 물속에서 운동한다는 특별한 수중운동을 찾아 나선 이곳. 바로 수중 스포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수영장입니다. 그런데 수영장에 박태환 선수라도 나타났나요? 멋지게 수영 솜씨 뽐내지만 아무리 봐도 이건 평범한 수영인 것 같은데요. 도대체 특별한 수중 운동이 뭔지 궁금해집니다. 설마 벌써 운동 다 끝낸 건 아니죠? 수영장에서 헬스를 한다고요? 보지 못하고 믿을 수 없는 수영장 속 헬스장. 제작진이 직접 수영장 곳곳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수영장 속에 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물속에 보이는 저 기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이것은 헬스장에서나 쉽게 볼 수 있었던 운동기구. 그런데 헬스장 기구들이 수영장 속에 푹 빠졌습니다. 도대체 왜 헬스장에 있어야 할 기구들이 다른 곳도 아닌 물에 빠져 있는 걸까요?
수중에서 헬스기구를 놓게 되면은 힘은 최소화하면서 운동 효과는 극대화시키고.
운동 효과를 높여준다는 이곳은 일명 수중 헬스클럽. 물이 피부와 마찰하면서 혈액순환을 돕고 운동 효과를 높여줘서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성인이 물속에서 1시간 동안 걸을 때 평균 525kcal 소모, 지상에서는 240kcal가 소모되는 것을 감안했을 때 물속에서는 2배 이상의 효과가 있는 셈입니다. 그런 장점과 더불어 관절의 충격을 덜 줘서 부상 방지에도 좋기 때문에 브라질 축구대표 선수들도 경기 전에 가끔 수중 헬스를 즐긴다고 합니다.
수중에서 운동하다 보니까 훨씬 무리도 안 되고 운동 효과도 훨씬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물은 지상보다 12배 이상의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수중에서 하는 동작은 그만큼 힘이 들고 공기보다 효율적으로 열을 식힌다는 장점 때문에 육지에서 하던 운동도 물속에서 하면 더 효과가 높다는데요. 그 점을 이용한 것이 바로 수중 헬스입니다. 게다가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기구와 별반 다르지 않아서 보다 쉽고 빠르게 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밖에서 할 때는 땀 흘리고 이러는 거 싫거든요. 근데 수영장에서 하니까 땀도 안 흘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익은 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